오늘은 저희가 다낭으로 처음 해외여행을 채유랑 떠나는 날입니다. 일단 너무 피곤하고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우당탕탕탕탕탕탕 준비하고 나왔는데 채유는 오늘도 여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차 안에서 기절해 있어요. 누가 봐도 기절. 저희가 채유를 해외에 데려간다 그러니까 정말 양가 부모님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한 오억 번 말한 것 같아요. 조심해서 채유 잘 케어해서 안전하게 놀다 오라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말하셨겠죠? 채유는 안전할 건데 저희가 걱정이에요. <laughs> 혹시나 우리 아이가 비행기에서 울진 않을까. 여보, 손바닥 준비됐지? 그치? 우리 아이가 <laughs> 목청이 트여가지고 울 때 얼마나 또 어? 시끄럽게 울겠어요.
그건 신형 이름만 되는 것 같아. 어? 신형만.
오잉.
피엑스지
귀여움을 한 몸에 받고 있는 박채유. 오잉. 채유야, 아빠 어디 갔어? 아까 신나. 일찍 오면은 여기 면세점 구경하려고 그랬거든요. 완전 그림의 떡이에요, 지금. 아빠가 진검사에서 뭐가 나왔다 그래서 갔지. 응.
어, 여기 앉아서 맘마 먹.
잠깐만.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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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엄마가 줄까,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모르지 나는.
여보, 얘 배고파.
조금 뜨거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딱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뜨거워? 보니까, 보니까 화났어.
어, 밥 먹자. 안 뜨거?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밥 먹다 말고 박채유 재우기. 밥은 도대체 언제 먹는 거죠? 준아, 내가 힘들지만 아직까지는 여행의 설레임이 힘듦을 이길 수 없는 것 같아. 여러분 이것 보세요. 제가 캐시미어 백을 입고 베트남을 갑니다. 제정신이 아니죠 지금? 얘가 비행기 뜰 때까지 자면 딱인데. 그지?
비행기 내릴 때까지 자면 딱인데.
<laughs> 여러분 놀라운 거 보여드릴까요? 짜란! <laughs> 우리 아이가 이렇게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어요.
음.
망했어요. 채유 비행기 타요. 처음으로.
지구 날라가요, 치우 날라가요. 치우야, 몰라 알 수가 없어?
오.
아잉?
먹다가 말 텐데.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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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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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유야 간다 간다.
난다요.
어, 박채유 비행기 잘 타는데.
예, 첫 비행이다, 첫 비행.
그러니까.
첫 비행.
이게 뭐 아기가 지금 십 킬로그램라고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는 십일
채유, 채유, 엄마랑 아빠가 여기 있어.
어, 아, 아,
어, 아까 귀여워. 순딩이 순딩이. 너무나 다행히도 채유는 저기 위에서 잘 놀고 있어요. 칭찬받았어요, 채유. 순딩이라고. 아꼬? 웃는 거 봐. 아까 맛있. 기내식을 즐겨보겠습니다.
아.
채유야, 거기서 잘 있어. 와, 맛있겠다. 대박이야. 난 채유가 비행기를 잘 탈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잘 탈 줄 몰랐네.
어, 어, 생각보다 더 적응 잘하는데.
다음에 하와이 도전?
그 약간 관심 받는 거 좋아하는 거 같아.
여기 지금 약간 어머님들 사이에서 굉장히.
약간 장기자랑하고 있어. 다 알아, 다 알아. 모르는 사람이 없어, 지금 벌써.
채유야, 이제 비행기 내려간대. 비행기가 내려갈 거예요. 여권과 치즈만 있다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냠냠. 뭐라 그러는겨? 어, 호빵, 호빵같이 나오냐?
사박 오일 동안 여행을 함께하게 될 지유입니다. 둘이 친척이요? 사촌이에요? 사촌지간입니다. 전 태어나서 채유의 땀띠를 본 적이 없는데 여기 와가지고 땀띠를 처음 봤어요. 기저귀 가는데. 그래서 다 벗겨버렸어요. 아, 이것도 얇아서 갖고 왔는데 너무 덥겠다, 채유야. 긴팔이라서. 아꼬 창피해. 캐시미어 베개 골든 바지 입고 있는 사람은 다낭에서 저밖에 없을 거예요, 여러분. 너무 더워. 너무 신났어, 채유.
에이, 치우 카시트 탔어. 어?
선크림 사야 되는데 바나나 선크림을 한국에서는 안 팔더라고요.
치우야. 응?
이거 바나나 보트.
아, 그거 좀
너무 더운데? 아, 내가 물 안 먹을래.
러시아 러시아에서 오셨나봐요.
<laughs> 추위 많이 타셔가지고.
아? 아?
와, 진짜 이렇게 덥다고? 와.
잘하네. 해줘야지. 혜진이가 어?
어, 아, 이거 너무 화려, 화려한가?
만 원.
만 원? 아, 언니! <laughs> 이게 뭐예요? 심지어 질도 안 좋아. 요게 라지 사이즈예요. 내 눈을 의심하게 만드네? 이게 어떻게 라지 사이즈지?
갈아입고 와요. 내가 계산해서 받아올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기나 분위기가 나.
예! 오! 치우가 붕붕 같았어. 응. 아, 조경을 진짜 잘 해놨다.
그러게.
근데 그 빌라형이니까 이렇게,
예쁘네.
어.
그치, 그치.
약간 제주도 느낌 나죠?
거기 우리 갈
<laughs> 라인블루지.
아.
치우 잠잘 시간인데 큰일이네.
음, 시차 적응.
여, 여기 대낮인데 어떡하냐.
음, 시차 적응, 시차 적응. 그래도 다행이야. 많이 안 찡찡거려서.
그러니까 배고파 근데 지금.
이 정도면은 거의 적응했어. 음.
도착. 응, 진짜 넓다 채우야. 진짜 넓다. 채우 여기서 사 일 동안 수영할 거예요. 와, 수영장이잖아. <gasps> 대박, 앞에 너무 예쁘다 채우야. 와, 화장실도 진짜 넓어요. 지 어디 가요?
일로 와.
공주님 이 층에 살아나. 계단 지옥이네. 대박. 아, 사생활 보호는 조금 그렇네. 여기서 다 내려다 보일 것 같아요. 와! 수영장 오랜만. 여기 옆에 뭔가 강이 흐르는 것 같아요. 지금 약간 해가 지기 직전인데 잔디도 있고. 아, 치유가 조금만 더 커서 왔었으면 너무 좋았겠다. 요런 느낌인가 봐요.
여보, 생각해보니까 이거 필터를 먼저 교체를 해야 되는구나.
응.
그 필터 껴있는 거 맞지?
껴는 거 아니야? 어, 어, 꽤 있다.
어, 껴있다. 이리 오세요, 박지우씨. 아크, 아크. 샤워하니까 아크 신나. 아크 신나, 채유야. 어, 머리가 너무 눌린 거 아니니? 응? 채유는 잠들었어요. 끝났어, 우리의 여정. <laughs> 너무 매워요, 여러분. 아까 마트 갔다가 이거 한 봉다리 사가지고 먹었거든요. 와, 오랜만에 먹었는데 엄청 맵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한국 시간으로 열 시. 나 오늘 여섯 시로 왔는데 <laughs> 멍 때리고 있어. 심지어 내일 쭈니는 아침 여덟 시에 골프 라운딩 있어요.
<laughs>
망했어요. 내가 먼저 씻어야겠다.
말도 어눌하게 나와. 피곤하니까.
여러분, 이것 봐요.
아무쟁.
저의 잔머리가 보이시나요? 짜란. 출산하고 나서 엄마 머리가 엄청 빠졌다가 다시 나면서 이렇게 아기새처럼 막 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머리가 얼마 안 빠졌나 봐요. 확실히 관리를 하니까 임신하고 출산할 때 머리가 별로 안 빠진 것 같아요. 나 먼저 씻나? 갑니다.
안녕.
어? 아주 요상한 자세로 잠이 들어버렸어요. 이거 뭐야? 어? 눈이 시뻘건데 여러분? 너무 무서운데? 어, 깜짝이야. 제가 오늘 굉장히 피곤했나 봐요. 일단 제가 출산 후 백 일 때까지는 탈모 샴푸를 쓰다가 헤이지니 시작하면서 염색이랑 탈색을 다시 하면서 두피가 너무 걱정돼가지고 제가 요 르네휘테르 제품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낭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르네휘테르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육십칠 년 두피 과학의 정수가 담겨 있다고 하는데, 이 르네휘테르 하면은 이 투명의 안에 이 알갱이들이 굉장히 잘 보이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짜면은 이런 것들이 캡슐이거든요. 얘를 제가 이렇게 누르니까 톡 터지더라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사라졌죠, 지금 여기 부분에. 여기 있는 캡슐이 샴푸 직전에 딱 터지면서 가장 신선한 상태로 두피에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 이번에 업그레이드 되면서 두피 강화에 더 효과적인 성분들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일단 저 오늘 캐시미어로 이미 망했기 때문에 빨리 제가 샤워를 해볼게요. 진짜 땀을 진짜 오랜만에, 겨울이었잖아요. 아니지, 지금도 겨울이잖아요, 한국은. 진짜 땀을 엄청 흘린 것 같아요, 오늘. 이번에도 올 때 샤워 필터 갖고 왔거든요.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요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애기 씻길 때 편하더라고요. 짜란. 필수인 것 같아요, 진짜. 베트남 샤워 필터 필수. 알갱이. 짜란. 어, 굉장히 못생기게 나오네요, 여러분. <laughs> 후이. 진짜 짱짱 개운해요. 머리 말리기 전에 르네휘테르의 트리파직 앰플을 사용해줄 건데 얘가 무려 프랑스에서 이십 년 동안 두피 앰플로 일 등을 했다고 해요. 여기가 오일층 그리고 아래가 워터층인데 이 뚜껑을 반대로 돌리면 위에서 파우더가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여기 보면 파우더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다시 잘 섞어준 다음에 팁을 끼워서 사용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그냥 진짜 대강대강 했는데 이것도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섹션별로 나눠가지고 하니까 골고루 되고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어? 지금 되고 있는 건가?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봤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떨어져요. 짜란! 아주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일은 채유랑 수영을 할 거거든요. 채유가 욕조가 아닌 이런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내일 만나요. 다음!
안녕, 박지우. 잘 잤어? 에이, 기분 좋아. 엄마랑 잘 잤지? 지우야, 아빠는 전지 훈련 왔어. 아빠는 가야 해.
아빠는 골프왕, 너는 골프 공주, 엄마는 골프 여왕.
내가 너 찍어줄까?
응, 엄마 골프 무술이. 엄마 골프 무술이.
지우는 오늘 엄마랑 맘마 먹고 수영하자. 알았지?
야, 채유 물 좋아해요.
수영할 거예요. 여기에서 수영할 거예요.
채유 물 엄청. 채유 갔다 올게.
아빠 안녕.
아빠가 채유 공주 만들어줄게.
<laughs> 아빠 안녕.
죽게 보려면 아빠가 왕이 돼야 돼.
잘 갔다 와요.
어, 뭐, 뭐.
여기 조식은 반미가 진짜 맛있어요. 여기 있는 빵으로 바로 만들어주는데 짱 맛이에요. 반미랑 누들 없는 쌀국수. 이게 시그니처예요?
여기 배부는 페이지 시멘트 줄여 먹고.
발가락은 왜 이렇게 꼼지락꼼지락거려요? 예! 아크 귀여워, 시우야. 시우야 너무 귀엽다. 응? <laughs> 시우 안에다 넣어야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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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귀여운데. 누가 누가 누가? 짜란! 이렇게나 예뻐요, 지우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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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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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우. 발만 담가볼래, 지우야?
어이구, 아유, 어이구 좋아라.
지우도 지우도 지우도.
어, 어 엄청 좋아해. 발 장난 아니야.
엄청 좋아하죠? 엄청 좋아하죠? 아, 우와, 박지우 물놀이에요.
발 줘. 발 놔야지.
짜란!
싫어 싫어 싫어.
개구리 좀 봐봐. 엄마가 사준 신상 장난감.
샀어요. 어.
이거 봐라! 우와! 달라! 짜란! <laughs> 지우야, 이거 완전 귀엽지?
지금 약간 좀 있으면 자겠는데 물속에서.
어, 거의 멍인데, 멍.
<laughs>
이것 봐라! 아까 신난다! 박지우, 아까 신나! 개구리가 있어. 개구리한테 갈 거야. 어. 우와, 개구리다. 박지우 개구리다. 지우야, 다시 들어가고 싶어? 어? 치즈를 내놔라. 그러니까 너무 조그매서.
어, 에어컨 조금 낮출까? 아, 올릴까?
음. 음.
뭐지? 아.
망고 맛 궁금하다. 애기 망고 먹어도 돼요, 언니?
아, 아직 안 될 거야.
안 돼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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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안 된대, 지우야. 음, 맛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재우는 잠들었어요. 다리는 왜 이렇게 하고 자는 걸까? 불 끄고 자네. 너무 힘들어요. 여보, 언제 와? 보고 싶다.
아빠 왔다.
와. 나는 근데 오, 오늘 어제는 버디
여보, 싱글? 싱글 쳤어?
오늘 일곱 개 쳤어. 짱 잘 쳤어. 버디 세 개나 했어.
짱짱이다. 버디 세 개나 했어?
태어나서, 태어나서 제일 잘 쳤어.
잘 쳤어. 아, 버디
잘했어.
고마워요.
버디 만들어준다고 했잖아.
채유야, 공주 할 수 있을 것 같아. 좀 있으면 아빠 골프왕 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는 왜 왜?
아, 냄새, 땀 냄새.
안아줘.
샤워했어? 아! 짜란. 룸서비스 시켰어요. 왜냐면 엄마랑 숙모는 나갈 거야. 일, 이 코코넛 커피 아니에요, 지금 저?
응.
그죠?
응.
이거 생선가스?
응. 이거 먹어?
음, 음.
괜찮아?
한국인은 역시 라면이다.
오, 오.
음, 고수가 들어있어. 대박. 음, 진짜 맛없어요. 고, 이건 고수 맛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아, 그래?
이게 무슨 맛이야?
기대 이야 네, 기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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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다.
응, 자기가.
자유부인. 자유부인, 자유부인. 예! 저희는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너무 신난다. 내일도 할 거예요, 내일. 이것 봐, 여러분.
원화로 오만 구천 원 보내면 돼요?
저의 정신머리로 충충이의 핸드폰을
네, 네.
오만 구천 원 보내면 돼요?
제 가방에 넣어서 가지고 왔어요.
오만 구천 네, 가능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와우.
미안합니다. 와, 과일이랑 차 줬어.
어, 사줬어. 너무 좋다, 진짜. 우리 진짜 최고인데? 아, 만족스러워.
네, 잘 받으세요.
네.
화장실 있습니다.
어, 한국어가 있었니?
어?
저분 손 봐.
Thank you.
아, 아, 카메라 보니까 좋아. 자, 자, 자. 와우. 아우. 큐브랑. 제이야, 배고파? 아, 배가 고파? 제이야, 제이야 졸려. 제이야 졸려. 제이야 잘 자. 안녕. 좀 이따 봐. 엄마들이 나가자마자 자가지고.
어, 그러니까.
효녀야 효녀.
진짜 힘들어.
아빠들 밥 먹으라고.
음. 어? 이거 이제 조금 더 커서 다니고 말하고 이러면 진짜.
짜란! 우리 커플이에요. 커플 네일.
너무 아빠 손 같지 않아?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거고, 저희 저녁 먹는 곳으로 충충이가 채유 데리고 올 거라서 지금 저희는 걸어가고 있어요. 네일 받고 마사지 받으니까 언니랑 둘이 여행 온 기분이다 갑자기.
여기 완전 길카페네.
그러니까 여기 앉아서 막 먹네. 안녕!
채유 졸려 죽어요.
기가 막히구만. 아주 맛이가 있어.